여러분 반갑습니다. 왓츠리딩 영어 독해 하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저와 함께 공부하실 지문은요, Chapter 3의 첫 번째 지문인 Kate's Art입니다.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같이 익혀볼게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따라 읽어보세요. Throw away, throw away. 우리 throw away 라는 단어는요, 버리다, 없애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과거 어떻게 읽을까요? Threw away, threw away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단어로 art, art. 우리 art는요, 미술이란 뜻도 있지만 미술품, 미술 작품을 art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Sign, sign. Sign은요, 표시란 뜻도 있지만 표지판, 간판이란 뜻으로 쓰이는 표현이고요. Used, used, used는요, 사용된, 중고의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Bottle, bottle, bottle 하면요, 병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Find, find, find는 찾다, 발견하다 라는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과거는요, found, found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보기 전에 다른 단어들도 한번 같이 마저 익혀볼게요. 50페이지 첫 번째 단어입니다. Old, old. Old는요, 오래된, 낡은이란 뜻을 가진 단어고요. 반대말도 한번 같이 외워볼까요? New, new. 새로운이란 뜻을 가진 new라는 단어까지 같이 외워주세요. Take A to B, take A to B. A를 B로 데리고 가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표현인 take A to B. 이 표현도 나와 있습니다. 같이 잘 외워주시고요. 과거는요, took A to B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Show, show. Show는 보여주다라는 뜻으로 쓰이지만 전시회를 우리 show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Recycle, recycle. 우리 recycle은요, 재활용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는 표현이에요. 같이 외워주시고요. Reuse, reuse, 우리 reuse 하면요, 아까 recycle이 재활용하다였다면 reuse는요, 재사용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See, see, see는 보다라는 뜻이죠. 과거는 saw, saw 이렇게 읽어줬습니다. Doll, doll, doll은요, 인형을 뜻하는 표현이에요. Artist, artist, artist는요, 예술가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Piece of, piece of, piece가 조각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어서 piece of 하면 뭐뭐의 조각, 부분을 뜻하는 표현이에요. Clothes, clothes, clothes 하면요, 옷들을 표현하는 단어고요. Elephant, elephant, elephant는 코끼리를 뜻하는 표현이고요. Another, another, another는 다른, 또 하나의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Plastic, plastic, 플라스틱은 말 그대로 플라스틱으로 된 플라스틱을 뜻하는 표현이고요. Thing, Thing, thing은 물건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Glue, glue, glue는 풀이나 접착제를 뜻하는 단어예요. 마지막 단어로 picture frame, picture frame, picture frame은 액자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럼 선생님과 지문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제목은요, Kate's Art, 케이트의 예술품, 미술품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네요. 케이트라는 친구가 미술품을 뭐 갖고 있나 봐요. 내용 한번 같이 볼까요? Kate wanted to throw away her old toys. 케이트가요, 뭔가 하기를 원했대요. 뭐 하고 싶었냐면 throw away 하고 싶었대요. 뜻 다시 정리해 볼까요? 어떤 뜻이었나요? Throw away, 뭔가를 그렇죠, 버리다라는 뜻이었어요. 케이트는요, 버리고 싶어 했어요. 무엇을요? 그녀의 오래된 장난감들을 버리고 싶었던 거예요. Then, 그때 her dad took her to an art show in the park. 그때 그녀의 아버지께서 took her to an art show. 우리 took라는 표현과 to라는 표현 같이 이어서 해석해 볼까요? 쌤이랑 아까 정리했던 표현인 take A to B 이 표현 무슨 뜻이었나요? A라는 친구를 B에 데려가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그녀를 art show에 데려갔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art show가 뭔가요? art가 우리 미술, 예술이라는 뜻이었으니까 미술품인 거예요. 미술품. 그래서 미술품인데요. 쇼가 전시회니까 미술품 전시회에 데려간 거예요. 근데 어디서 하는? In the park. 공원에서 있었던 미술품 전시회에 아빠가 케이트를 데려갔어요. There was a sign. Recycle, reuse, make art. There was라는 표현 한번 먼저 같이 정리해 볼까요? 우리 요거 여러 번 배웠죠? 뭐뭐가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뭐가 있었대요? Sign이 있었대요. Sign 뜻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였죠? 표지판이었어요. 표지판. 자, 표지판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표지판에 뭐라고 쓰여져 있었냐면 recycle, 재활용하세요. Reuse, 재사용하세요. Make art, 미술품을 만드세요. 이렇게 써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케이트가요. First, 우선 Kate saw dolls. 케이트가 인형들을 보았대요. An artist made them with pieces of old clothes. 여기 문장이 조금 긴데요. 끊어서 한번 천천히 해석해 볼게요. An artist, 한 예술가가요. 한 예술가가 made them, 그것들을 만들었대요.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아마도 인형들 같아요. 한 예술가가 인형들을 만들었어요. With는요, 뜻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 뭐뭐와 함께란 뜻도 있지만 뭐뭐와 뭐뭐를 가지고란 뜻으로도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뭘 가지고요? Pieces, 조각들을 가지고요. 어떤 조각이요? Old clothes, 오래된 천 조각들인 것 같아요. 오래된 천 조각들, 옷 조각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만들었던 거죠.
Then, 그리고 나서 she saw an elephant. 그리고 그녀가 코끼리를 봤대요. Another artist. 또 다른 예술가가 made, 만들었습니다. It, 그 코끼리를 만든 거예요. 코끼리 만들 수 있나요? 못 만들어요. 아마도 예술품을 만든 것 같죠. 코끼리를 뭘 가지고 만들었대요? With used plastic bottles. 플라스틱으로 된 bottle. Bottle은 무슨 뜻이에요? 병들이란 뜻이죠. 병. 그러면 used는요? used도 뜻 한번 다시 정리해 볼까요? 사용된, 중고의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즉 누군가가 사용한 중고의 플라스틱 병들로 가지고서 코끼리를 한 다른 예술가가 만들었던 거예요. Kate's dad said, "See, we can make art with used things." 케이트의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See, 보이니? We can make art. 우리가 뭐 할 수 있대요? can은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이니까 합쳐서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우리는 만들 수 있어. art, 예술품을, 미술품을 만들 수 있단다. With, 무엇을 가지고요? Used things, 중고의 물건들, 즉 사용된 물건들을 가지고 예술품을 만들 수 있단다. 아빠가 이걸 보여주시려고 케이트를 공원으로 전시회로 데려간 것 같아요. 미술품 전시회로요. At home, 집에 와서요. Kate found, 케이트가 found 했대요. 어떤 단어의 과거였었죠? 그렇죠. find라는 단어의 과거였어요. 그러면 해석을 찾았다라고 한번 정리해 볼게요. 케이트가 찾았습니다. Glue, 풀을 찾았대요. And small pieces of her old toys. 그리고 small pieces, 작은 pieces, 조각들을 찾았는데요. 무슨 조각들이요? Her old toys. 그녀의 오래된 장난감의 조각들을 찾았던 거예요. 천 조각들 같은 거나 장난감 조각들을 찾은 거죠. She wanted to make art with them. 그녀는 뭐 하고 싶었대요? Wanted to, 뭐뭐 하기를 원했다라는 표현 나와 있죠. Make, 만들고 싶었대요. Art, 예술품을 만들고 싶었대요. With them, 그것들을 가지고요. 자신의 오래된 장난감들을 가지고 미술품을 만들고 싶었던 거죠. And she made it. 그리고 그녀는 그 미술품을 만들었습니다. It was, 그것은 이었어요. A new picture frame. 케이트 뭐 만들었어요? A new picture frame. 새로운 액자를 만들었습니다. 자기의 오래된 장난감들을 가지고서 새 액자를 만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해하신 내용이 맞는지 쌤이 한 번 더 체크해보기 위해서 위에서부터 문장을 한 번씩 쭉 읽고 해석해 볼게요. 한번 다시 점검을 해보세요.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볼까요? Kate wanted to throw away her old toys. 케이트는 그녀의 오래된 장난감들을 버리고 싶었어요.
Then her dad took her to an art show in the park. 그때 그녀의 아버지께서 그녀를 공원에서 열린 미술품 전시회에 데려갔어요. 그녀를. There was a sign. Recycle, reuse, make art. 표지판이 하나 있었습니다. 재활용하세요. 재사용하세요. 미술품을 만드세요. First, Kate saw dolls. 첫 번째로 케이트는 인형들을 봤어요. An artist made them with pieces of old clothes. 한 예술가가 그 오래된 천 조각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만들었어요. Then she saw an elephant. 그리고 나서 그녀는 코끼리를 하나 봤어요. Another artist made it with used plastic bottles. 또 다른 예술가가 그 코끼리를 사용된 중고의 플라스틱 병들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Kate's dad said, "See, we can make art with used things." 케이트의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See, 보이니? 우리는 예술품을 만들 수 있어. 중고의 물건들을 가지고. At home, Kate found glue and small pieces of her old toys. 집에서 케이트는 접착제를 찾았어요. 그리고 그녀의 오래된 장난감들의 작은 조각들을 모았습니다. She wanted to make art with them. 그녀는 예술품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것들을 가지고요. And she made it. 그리고 그녀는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It was a new picture frame. 그것은 새 액자였습니다. 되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내용 이해를 조금 더 체크해 보기 위해서 체크 파트로 넘어가서 문제도 한번 같이 풀면서 답을 확인해 볼게요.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1번부터 한번 같이 답 확인해 볼게요. 이 글에 알맞은 제목을 골라주세요. 첫 번째, 분리수거의 중요성. 분리수거해야 된다는 말 이 글에서 나오지 않았고요. 두 번째, 거리 예술가의 메시지. 거리에서 활동하는 예술가들이 전달하는 메시지, 이런 건 딱히 없었습니다. 세 번째, 낡은 물건을 되살리는 예술, 미술을 뜻하는 표현이어서 낡은 물건들을 케이트가 되살려서 예술품 같이 만들었던 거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두 번째, 글의 내용과 맞는 것엔 O, 틀린 것엔 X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A. 한 예술가는 헌옷으로 코끼리를 만들었다. 헌옷으로 코끼리 만들었나요? 아니었습니다. 헌옷으로 뭘 만들었나요? 인형을 만들었었죠. 코끼리는 우리 플라스틱 병을 가지고 만들었었죠. 다른 예술가가. 그래서 정답이 될 수 없고요.
두 번째, 케이트는 집에 돌아와서 예전 장난감들을 버렸다. 아닙니다. 예전 장난감들을 다 조각조각 모아서 새로운 액자를 탄생시켰었죠. 이것도 정답이 될 수 없겠네요. 세 번째, 케이트의 아빠가 케이트를 미술 전시에 데리고 간 이유를 골라주세요. 정답은요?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인가요? 그렇죠. 물건을 재활용하는 방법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데려갔겠죠. 네 번째로요. 글에 등장하는 단어로 빈칸도 한번 채워볼까요? We can blank art with old and blank things. 우리는요, 할 수 있어요. blank를 할 수 있대요. art, 미술 작품을 blank 할 수 있어요. Old and blank things. 오래되고 blank한 물건들을 with, 가지고요. 어떤 표현이 와야 되나요? 우리는 미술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뭘 가지고요? 오래되고 사용된 물건들을 가지고요. 그래서 중고에 사용된이라는 표현 들어가야 되니까 만들다라는 표현부터 먼저 채워볼까요? 만들다는요. 그렇죠. make라는 표현 완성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용된이라는 표현은요. 영어로 바꾸면 그렇죠. 오늘 배웠던 use라는 표현까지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build up 파트도 같이 한번 다 확인해 볼게요. 넘어가 볼게요. Build up 파트는요, 1, 2, 3번에 있는 상자를요, 아래 칸에 맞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1, 2, 3번부터 순서대로 한번 우선 해석을 해볼게요. 1번부터 같이 볼까요? An artist made an elephant. 한 예술가가 코끼리를 만들었어요. 두 번째, Kate made a picture frame. 케이트는 액자를 만들었어요. 세 번째, An artist made dolls. 한 예술가는 인형들을 만들었어요. 어떤 내용과 이어져야 될까요? A번, with small pieces of her old toys. 그녀의 오래된 장난감의 조각들, 작은 조각들을 가지고 어떤 누가 만들었었죠? 아마 케이트가 그녀의 장난감을 가지고 만들었으니까 정답은요, 액자와 연결해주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B. With pieces of old clothes. 오래된 천 조각들을 가지고 누가 만들었었죠? 그렇죠. 한 예술가가 만들었었는데 천 조각으로 만들어진 작품은 그렇죠. 인형이었으니까 3번 그림과 연결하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C는요. With used plastic bottles. 중고의 플라스틱 병들을 가지고 만든 건 누구였나요? 그렇죠. 또 다른 예술가, 한 예술가가 코끼리를 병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C와 1번 같이 연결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서너 파트도 한번 쌤과 같이 정리해 볼까요? Kate wanted to throw away her old toys. 케이트는요, 그녀의 오래된 장난감을 wanted to throw away, 버리기를 원했대요.
Then her dad blank her. 그때 그녀의 아빠가 그녀를 blank 했어요. To an art show. 한 미술 전시회에 무엇을 했죠? 데려갔습니다. 그럼 데려가다라는 표현, take의 과거 형태인 took라는 표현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some artists made blank with blank things. 몇몇 예술가들은요, 무엇을 made, 만들었어요. With blank things. 뭘 가지고요? blank한 물건들을 가지고요. 아마도 사용된 중고의 물건들을 가지고 뭔가를 만들었다고 적어줘야 되니까 사용된이라는 표현 먼저 적으면 used things, 중고의 물건들을 가지고 무엇을 만들었나요? 예술 작품을 만들었었죠. 그래서 정답은 art라는 표현까지 채워줄 수 있을 것 같고요. At home, 집에 와서요. Kate made art. 케이트도 예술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With, 무엇을 가지고요? Her old blank, 그녀의 오래된 blank, 장난감들을 가지고 만들었었죠. 그래서 정답은 장난감을 바꾼 toys라는 표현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과 look up 파트도 마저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A번의 1번 첫 번째 그림부터 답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그림은요. Stop, 멈추세요. 이렇게 뭔가 표지판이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sign, 표지판을 골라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병이 하나 있네요. 병을 영어로 바꾸면 그렇죠. bottle, bottle이라는 표현 적어줄 수 있겠죠. 세 번째요. 한 남자가 쓰레기를 버리고 있습니다. reuse는 재사용하다라는 뜻이라서 재사용하고 있는 그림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정답은 throw away, 버리다라는 표현 골라줄 수 있겠죠. B 파트도 같이 한번 단어 뜻 연결해 볼까요? 첫 번째, art. 우리 art라는 표현 정답 어떤 뜻을 가지고 있었나요? 미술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였고요. used는요, 사용된이란 뜻이었습니다. 다음 단어로 recycle. 우리 recycle 하면 그렇죠. 재활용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고요. piece of. piece of는 뭐뭐의 조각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면 C 파트도 같이 한번 마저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그 표지판에는 들어오지 마세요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The blank says, 그 땡땡땡은 says, 말하고 있었어요. Don't enter. Enter이 들어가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그래서 들어가지 마세요. 어떤 표현 빠졌어요? 그 표지판이 말하고 있다. 그 표지판에 쓰여 있었다라는 표현으로 우리 say라는 표현이 쓰여진 거라서 표지판이라는 단어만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sign이라는 단어 적어줄 수 있겠죠? 두 번째, 나는 그 공을 의자 아래에서 찾았다. I blank the ball. 나는 blank 했어요. The ball. 그 공을요. Under the chair. 의자에 under. Under는 뭐뭐 아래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어서요. chair, 의자의 아래에서 찾았다. 우리 찾았다라는 표현 빠져있네요. 그래서 정답은 찾다라는 find라는 표현을 과거로 바꿔서 found라는 표현까지 채워줄 수 있겠죠.
세 번째요. 그 신발 상자를 버리지 마라. Don't는요, 뭐뭐 하지 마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don't blank the shoe box. 그 신발 박스를 버리지 마. 버리다라는 표현 빠져 있네요. 그럼 정답으로 버리다, 오늘 배웠던 표현인 throw away까지 완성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실 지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셔서 다음 강의 때 또 같이 공부해 봅시다. 고생하셨습니다.